천방의 뉴스 조명탄. 네, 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지금 뜨겁게 지금 달아오르고 있는 가운데, 자, 더불어민주당 시장선거, 제천시장선거 여론조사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고, 내일까지 진행되면서, 자, 수요일쯤에, 에, 발표, 윤곽이 이제 시장 공천이 확정이 되면, 자, 이유삼 더불어민주당, 에, 요번에 국회의원, 에, 주자로 확정이 되면서, 자, 주자로 확정이 되면서 이제 자유한국당과의 대결이 남았네. 자유한국당은 지금 제천시장 후보로 이제 남준형, 자, 단양군수 후보로, 어, 류한우 단양군수, 예, 이렇게 이제 또 포진이 됐고, 자, 제천시장 아직 안 나왔고, 단양군수 후보로 김광직 후보, 자, 국회의원 후보자로 이유삼, 이렇게 포진. 그래서 이유삼, 김광직, 단양, 예, 포진. 자, 남준형, 예, 류한우, 예, 포진의, 예, 국회의원 후보 누가 나올 것이냐, 자유한국당. 자, 자유한국당의 지금 그 국회의원 후보로 이제 유력화되고 있는, 자, 엄태영 전 시장이 지금 서울에서 계속 지금 살고 있는 것으로, 자, 지금 계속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공천에 대해서 이제 뭐 오늘이냐 내일이냐, 에, 나오겠다, 이렇게 이제 좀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자, 자유한국당 쪽에서 이제 일부 이제 뭐 외부에서 또 인물을 영입설이 돌고 있는데, 특히 이제 뭐 박창식 이제 이분을 이제 그 뭐 영입을 한다. 그러는데, 지금 이유삼 캠프 쪽에서 봤을 때는 이제 그, 에, 엄태영 전 시장보다는, 에, 새로운 인물이 나오는 것이, 에, 아무래도 좀 수월할 수가 있다. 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유삼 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제 얼마 전 공심위를 또, 에, 탈퇴, 공심위원장을, 에, 나오면서 이제 출마를 하면서, 출마하기 위해서 또 탈퇴하냐 이러면서 이제 일부 이제 지적을 받았지만은, 지금 그 공천관리위원장이 사실상 이, 예, 공천관리위원장이 요, 요거 넘먹는 공천관리위원장을, 자, 똥바가지를 쓰고 있다가 나왔기 때문에 아직 그 공천관리위원장 그 똥바가지 냄새가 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것을 빨리 털어버리고, 자, 더불어민주당의 경선이라든가 이제 결과, 공천, 공천 결과에 불만 있는 사람들을, 자, 어떻게 다독거릴 수 있는 것이냐. 요게 지금 관건입니다. 그리고 자, 지지자들보다 분노하는 표심을 잡아야 된다. 분노의 표심을 예, 어떻게 그 수그러뜨릴 수 있느냐. 이것이 이제 향후 지방선거, 국회의원 선거까지 예, 승리의 빅토리, 자, 빅토리 승리의 예, 하나의 열쇠다. 그래서 자, 불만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잠재울 것이냐. 그래서 불만이 있다 그래서 뭐 담배를 줄 것이냐. 그게 아니고 어떻게 반대편으로 표를 넘기지 않도록, 넘어가지 않도록 잘 방지를 해야 된다. 자, 여기에 이제 뭐 내일 그 이유삼 위원장이 예, 출마 기자회견을 하면서 본인 입장만, 예, 입장만 얘기한다라면은 많은 시민들한테 그 안타까움을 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민주당 지지자들의 지금 표심이 예, 불만에 찬 사람들이 꽤 많기 때문에, 자, 시민과 소통하지 않는 공천위원장, 예, 이 오명을 벗어야 된다. 그래서 내일 그 기자회견 때 그동안 공천에 관련된 본인의 소신을 이해될 수 있게끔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지적입니다. 자, 아무튼 경우의 수 이유삼 대 엄태영이냐, 이유삼 대 예, 박창식이냐, 자, 이유삼 대 제삼의 인물이냐, 국회의원 대결. 자, 그리고 이제 시장선거 이쓰리, 이쓰리 여론조사에 예, 전부 다 지금 예, 앞서가고 있다, 이렇게 잡혀가고 있는 가운데, 그래도 이제 그 나름대로 통합의 시장이 누가 될 것이냐가 관건인고, 자, 통합의 시장, 자, 각 캠프마다 지금, 자, 후보님, 자, 오늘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론조사를 받았습니다, 후보님. 자, 후보님, 여론조사 전화를 받았습니다. 자, 이것은 뭐, 예, 전화를 받든 안 받든 전부 다 지금 후보님 전화를 받았습니다. 후보님! 오늘 전화를 받았습니다. 자, 후보님을 몇 번 눌렀습니다, 후보님. 후보님! 예, 아무튼 그, 자, 시장 선거 지금 긴장에, 예, 긴장이 감돌고 있는 가운데, 자, 더불어민주당, 예, 자유한국당, 그, 팽팽한 긴장감. 자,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지금 자유한국당도 지금 분열, 예, 분열을 통합할 수 있느냐.
자, 권석창 전 의원, 최명현 전 시장, 자, 엄태영, 예, 유력한 후보, 예, 이게 분열을 어떻게 통합할 수 있냐. 단양의 유한호 군수, 또 천동춘 의원 등등, 예, 자유한국당의 핵심 멤버들이 통합을 할 수 있느냐가 이번 선거에, 예, 가장 큰, 예, 결정타가 될 것이다. 여기에 이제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제 이유삼 위원장이 이제 어차피 주자로 나왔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이제 시장, 이게 촉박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빨리 결정이 됐으면은 상처가 아물 수가 있는데, 자, 이번에 그 시장 선거에 만약에 낙마 세 명 중에 이제 한 명을 선출하는데 나머지 두 명을, 예, 나머지 떨어진 두 명을 어떻게 또 포용할 것이냐. 그리고 공천에서, 예, 아픔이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포용을 할 것이냐. 자, 자유한국당 이러면은 뭐 내리꽂는다 그렇다 치고, 자, 민주당은 민주주의를 우선으로 하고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분노가 크다. 그리고 자, 바람이 분다고 해서 연이 다 잘 날아가는 것은 아니다. 자, 연이 좋아야 바람이 아무리 잘 불어도 연이 후지면 날릴래, 연 날리기 하다가 꼬꾸라진다. 자, 연이 좋아야 된다. 아무튼 간에 지금 그 더불어민주당, 예, 전국적으로 지지율이 높은 관계 제천 단양, 자, 작전과 전략과 전술이 많이 부족했지만 또 통합의 시장 후보가, 예, 국회의원 후보까지 해서 어떻게 힘을 합쳐나갈 것이냐, 이게 관건이고, 자, 불만 있는 세력들을 잘 다독거릴 수 있는 통합의 리더십이 더불어민주당도 필요하다. 그래서 결국에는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누가 통합을 하느냐, 당의 승리. 예. 단양 같은 경우는 지금 대구 경북보다도 그 자유한국당이 그동안 또 셌던 면도 보이지만, 자, 제천의 어떤 그 민주당, 예, 바람이 소백산까지 부느냐, 자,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제 요거 이제 지켜봐야 되는데, 아무튼 중요한 것은 통합이다. 통합과 리더십, 소통, 예, 이게 중요하고, 자, 아무튼 뭐 간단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To the victory! Victory!